오늘 기억하실 포인트는 손등에는 하나의 뼈가 아니라 손허리뼈라는 게 있다. 그리고 손가락이 시작하는 첫 마디는 첫 마디뼈라고 부른다. 그 사이에 있는 게 관절이 너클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 관절을 밑에 있는 세 손가락은 무언가를 잡듯이 이렇게 둥글게 잡아서 너클이 튀어나와도 되는데, 엄지와 검지는 허리뼈와 첫 마디뼈를 세워주세요. 다 동그랗게 이렇게 잡지 마시고 이렇게 모양을 하시면 엄지 손가락 끝, 검지 손가락 끝 힘이 들어가기가 힘들어요. 검지 손가락에 너클이 튀어나오면 이렇게 코리안 하트라고 하죠. 이렇게 하트 모양 만들어 줄 때, 자, 요런 느낌이 나오면 안 되고 이 손 허리뼈와 첫 마디뼈를 세워서 이렇게 엄지 검지로 반쪽짜리 하트를 만드세요. 코리안 하트 말고 반쪽 하트. 손 허리뼈를 첫 마디와 일자로 이렇게 세워주세요. 구부러뜨리지 마시고 엄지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여기 손 허리뼈가 있어요. 첫 마디뼈가 있고 그 사이에 이 엄지손가락도 튀어나오는 너클이 있죠. 여기를 허리뼈와 첫 마디뼈를 세워주세요. 그럼 손톱 쪽이 끝 마디뼈가 이렇게 세워지는 모양이 나올 수 있게.